예, 제가 한번 이 레고를 빵 쳐가지고 다시 제자리로 하는데 세 시간 넘게 걸려가지고 이게 굉장히 섬세하고요. 우리 문현주 매니저님, 김혜김 매니저님이 해주신 거고, 이거는 저희 언니가 우리 동생 장난감 가지고 놀아야지 하고 해준 거고요. 이거 영은주 선생님이 주신 거고, 이거는 어, 수아미 르따환지께서 주신 말라인데요. 소중한 것들을 뭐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이쁘죠? 네. 그래서 예쁜데 <laughs> 빵 치면서 빵 넘어가는데 요게 하나하나 다 레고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다시 제, 거의 만트라를 하면서 막 재생을 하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아주 살살살살 만졌어요. 지금 막 땀이 저는 엄청 많이 났는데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그, 그, 어, 지금 제가 그 아침에 진짜 오랜만에 아, 이렇게 땀이 많이 나고 더운 날이니까 좀 다들 운동하시면 어떨까 하고 했는데 제가 도움이 된 거예요. 막 배에 가스가 부글부글 했었는데 좀 가라앉기도 하고, 어, 우선은 땀이 좀 나니까 살 것 같은데, 와, 이렇게 운동을 안 하면 이거는 좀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신체적으로도 많이 문제가 생기겠다 할 정도로 어, 제가 오히려 도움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그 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이게 제목이 좀 우아하게 심부에 박히는 소리가 있으신가요? 이렇게 우아하게 썼는데, 어, 원래 제가 잡았던 제목은 뼈 때리는 소리가 <laughs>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가끔씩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뼈 때리는 소리를 저한테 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근데 그 가만히 그게 무슨 얘기인가 이렇게 듣고 보니까 이게 해부학 이렇게 보면은 그 심부, 처음에 피부 나오고 그 다음에 근육 나오고 뭐 장기간 있고 그 안쪽에 이제 뼈가 있잖아요. 심부까지 팍 박히는 소리가 아닐까. 그래서 심부에 박히는 소리가 있으신가요? 이렇게 물어보듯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그런 소리가 많다. 만약에 내가 정말 가슴 깊게까지 딱 박혀와가지고 와, 나 이거 정말, 아, 내가 이거 좀 부끄럽네. 와, 나 이거 진짜 고쳐야 되겠네. 이런 소리가 느껴지신다면 그거는 스스로를 좀 칭찬해야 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항상 마음의 귀를 딱 열고 그냥 이렇게 문을 닫지 않고 열어놓은 상태에서 받아들이겠다 할 때 심부에 박히는 소리, 뼈 때리는 소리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면 프라이드도 굉장히 강하고 자기 고집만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나만이 옳아 이런 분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뼈 때리는 소리라는 얘기를 절대 안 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그냥 딱 장막을 치고 그건 아니고 내가 볼 땐 이건 아니고 이거 아예 안 들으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아, 나 심부에 박혔어. 우아하게는 그렇고 더 직접적으로는 아, 뼈 때리는 소리야 막 이렇게 한다는 건 이미 마음을 다 열고 아, 내가 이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아, 나 이게 항상 요거 조금 고쳤으면 좋겠는데 하는 스스로에 대한 자아성찰도 있고 나를 바라보는 소리도 있고 그러다가 그 마음의 소리를 누군가가 외부에서 할 때 그게 천둥 번개처럼 들리면서 와, 이거 내가 정말 넘어가야 되는 어떤 삶의 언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뭐 인연들이 주변에 많이 있는데 뭐 제 주변에 있는 인연들은 다 좋아하고 제가 다 소중하게 그리고 감사하게 생각하는데요. 제 친구 중에 경미라고 자주 등장하죠. <laughs> 초등학교 교감 선생님인데 정혜야, 내가 오늘 얘기를 들으면서 하, 어찌나 내가 가슴에 딱 와닿던지 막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와, 친구지만 되게 존경하게 된다. 존중하는 마음을 더 갖게 되고 아, 이러니까 참 좋은 친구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게 그냥 저는 이제 막 자료를 모으다가 준비를 해서 가져가잖아요. 그럼 이제 불특정 다수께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팍 와닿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그 느낌이 진심이고 진정성 있게 저희 언니도 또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 걸 이렇게 들어보면 와, 정말 항상 나 자신에 대해서 저렇게 직접적으로 볼, 볼 수 있는 그 마음은 어느 정도로 순수하고 어느 정도로 그 직접적으로 스스로의 발전 정도를 바라보고 있는 것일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존중도 하게 되고 존경도 하게 되고 좋아하게 되는 마음도 더 깊어지는 것 같거든요. 근데 아, 그거 그냥 나한테 하는 소리 같아요. 아, 그냥 나 들으라고 소리 하는 소리 아닌가? 약간 이렇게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은 그러고 그냥 지나가게 되잖아요. 그럼 서로가 그냥 아, 나 들으라는 소리 한 거 아닌데 그냥 이게 자료에 제가 무슨 뭘 알고 들으라는 듯이 얘기를 하겠어요. 그냥 자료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자료를 이렇게 섭렵을 해가지고 그 자료 중에 좀 공감되실 수 있겠다 하는 것들을 모아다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괜히 기분 나빠하시면서 <laughs> 그러면 어, 뭐라고 저도 할, 드릴 말씀이 없는 거죠. 근데 이제 경미나 저희 언니처럼 아, 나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뼈 때린다라는 <laughs> 느낌을 가졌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아, 좀 더 섬세하게 마음 다치지 않게 좀 더 존중감을 갖고 좀 더 잘 준비해봐야지 이런 마음을 갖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은 심부까지 깊게 박히는 소리를 자주 듣는다는 건 내 자신에 대해서 내가 좀 칭찬해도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보게 돼요. 왜냐하면 그만큼 늘 나에 대해서 오픈 마인드로 있고 프라이드를 내세우거나 고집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듣겠다 하고 마음의 귀를 활짝 연 상태에서 겸허하게 상대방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마음이잖아요. 그 마음이 얼마나 아름다운 마음일까요? 그래서 와, 나 이거 진짜 나한테 하는 소리 아니야? 아, 나 이거 나 들으라는 소리 같은데? 막 이렇게 느낀다거나 아니면 아, 이거 진짜 뼈 때리는 소린데? 막 이렇게 느끼시면서 그냥 어, 그런 소린가 보다 이러고 아, 다시는 듣고 싶지 않아 이런 마음이 아니라 와, 나 이거 진짜 고치, 고치고 싶어. 나 고쳐야 될 것 같아 라는 마음을 갖는다면 한 번쯤은 아, 나 좀 잘 살고 있구나. 내가 이렇게 산다면 절대 꼰대는 되지 않겠다. <laughs> 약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은 내가 주변에 하는 얘기를 얼마나 깊게 심부까지 받아들이면서 그걸 내 삶 속에 나의 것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적용해 나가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다면 그것도 아주 좋은 명상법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잠시 눈을 가만히 감고요. 편안하게 들고 나는 숨의 흐름과 함께 어, 좀 더 집중하면서 내가 심부에 들어올, 나의 심부에 들어오는 그런 소리는 어떤 소리고 그 소리를 왜 내가 심부에까지 깊게 박히게끔 듣고 있나라는 거를 오랜 세월부터 가져왔던 마음에서부터 찾아본다면 좋은 명상의 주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한번 스스로의 깊은 내면의 나, 신성한 나와 한번 대화를 해보고 그리고 기분 좋게 가볍게 그렇게 하루를 밝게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잠시 명상에 들겠습니다. 천천히 들고 나는 숨의 흐름을 바라보면서 내면 깊숙이에 간직하고 있었던 나만이 알고 있는 깊은 울림이 없는지 점검합니다.
코, 목, 가슴, 복부까지 숨이 들어가게 하고 턱을 당겨서 머리 골반이 일직선이 되게 합니다. 복부, 가슴, 목, 코로 숨을 내쉬면서 들고 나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천천히 숨을 마셨다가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그리고 심연 깊게 들어오는 소리를 부담돼 한다거나 듣지 않겠다라고 벽을 쌓는다거나 하는 어두운 마음은 없는지도 섬세하게 살펴보면 내 깊숙이에 있는 나만의 삶의 숙제를 좀 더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숑, 음, 숑, 음, 숑, 음, 음, 음. 자, 이렇게 편안하고 고요한 호흡의 흐름과 함께 하루를 좀 평화롭게 시작해 보시고요. 그리고 그 평화로움을 주변에 나눌 수 있는 그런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이따가 저녁 일곱 시, 오늘은 일곱 시에 시작해요. 명동 롯데호텔 지하 이 층 명동 롯데문화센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무료 특강하고 칠월 십칠일 오후 두 시에 스와미지 뵙고 싶은 분들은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으로 개인 메시지 주시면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